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게 되네요. 가끔에 살짝 현타가 와가지고 업로드를 중지하다가 다시 재개를 했습니다. 현재 와 있는 곳은 Sapporo이고요. 스스키노역 근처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밤 열한 시쯤 되고 있는데 이렇게 웨이팅이 어마어마하죠. 관광객보다는 현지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추정이 됩니다. 미소라멘 하면은 Sapporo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데 그 중에서도 일, 이 위를 다투던 준렌과 경쟁 구도에 있는 스미레입니다. 십팔 년인가 십구 년에 리뉴얼을 새로 해가지고 그때부터는 줄곧 스미레가 일 등을 하더라고요. 대략 한 시간 정도 웨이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본인들의 라멘 사랑은 어떻게 보면 한국인들의 국밥 사랑 아닐까 싶네요. 아무래도 미소라멘이 제일 근본이니까 동행인과 저 전부 미소라멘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다른 사이드 같은 거는 시키지는 않았고 우롱차 하나 주문하고 제로콜라, 그리고 souvenir에 봉지라멘을 팔더라고요. 예전에 맛있게 먹은 경험이 있어가지고 같이 주문을 했습니다. 참고로 일본 vending machine은 현금을 사용하는데 여기 스미레는 카드도 가능합니다. 이제 슬슬 저희의 차례가 다다른 것 같네요. 기역자 다찌 형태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또 테이블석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같이 주문한 봉지라멘입니다. 이건 아마 한국에 들어가면은 스미레가 생각날 때 먹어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플라시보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새는 우롱차를 같이 먹으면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이 듭니다. 시치미, 후추, 식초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어서 중간중간 변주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후추랑 식초를 좋아합니다. 우롱차는 흑 우롱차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깔끔하게 들어가는 목넘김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염도가 센 라멘들을 먹을 때는 항상 살짝 긴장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롱차도 먼저 많이 먹어놨습니다. 이거는 동행인이 주문한 하프 버전의 라멘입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주문한 레귤라 사이즈의 라멘입니다. 토핑은 대파, 차슈, 완탕, 멘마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온도감이 상당히 있는 편이에요. 점도는 엄청 진한 편은 아니나 농도는 굉장히 진해 보이고 기름층이 살짝 느껴지는 그런 텍스처네요. 미소향이 튀지 않고 밸런스를 잘 잡아주고 스프의 그런 묵직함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일반인들은 조금 놀랄 수도 있는 염도 수준이라서 제 생각에는 맛에 비해 구글 평점이 낮지 않나 싶네요. 물론 맛의 척도가 염도는 아닌데 또 너무 짜다고 그렇게 안 좋게 평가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마음이 좀 안타까울 뿐입니다. 차슈는 꽤나 호방하게 내는 편이에요. 그래서 씹는 맛도 좋고 훈연향도 살짝 나는 것 같고, 치즈레면은 스프를 흡착을 너무 잘해가지고 식감도 꼬들하면서 좋고, 그리고 맛의 균일도가 계속 유지되는 것 같습니다. 완탕은 상당히 얇게 나오면서 육향도 진하고 맛있었긴 했네요. 개인적으로 완탕을 좋아하지 않는데 꽤 괜찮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 근데 제가 짠 거를 상당히 잘 먹는 편인데 염도가 상당히 짜면서도 지방이나 기름이 많은 라멘이다 보니까 확실히 먹으면서 건강을 살짝 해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런 폭력적인 느낌이 좋긴 한데 확실히 다 먹고 나면 포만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무튼 여러 번 라멘을 접한 사람들은 추천드리지만 초심자 입장에서는 솔직히 상당히 버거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도 과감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먹다가 후추랑 식초를 또 넣으면은 식초의 산미가 감칠맛도 끌어올려주면서 기름을 좀 가라앉혀준다는 느낌이 드나? 그래요. 그리고 공깃밥에 이렇게 국물을 자작하게 적셔가지고 밥을 퍼먹으면은 이것도 정말 맛있습니다. 말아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적셔 먹어야 염도 조절이 가능하죠. 보시다시피 상당히 자극적이고 짜고 기름진 국물을 이렇게 많이 먹었습니다. 동행인 둘은 사실 제가 추천해줘가지고 전날 먹었는데 또 먹으러 온 겁니다. 그 정도로 정말 맛있는 업장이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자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